안녕하십니까. 아름다운 바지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성함이?
예, 진아요, 진아. 미소. I say G, you say 나. G, G. 예.
미소진아 씨, 그 준비한 연기 한번 볼까요?
네, 보여드리지요.
네.
공포 연기, 호러 for you. 맙소사! 아!
이게 뭐예요, 이게? 다른 거 없어요?
진심 어린 연기는 지금부터 시작이라고요. 자, 눈물 연기와 노출 연기 중 하나만 고르시오.
그 노출 연기 좀 그렇고 눈물 연기 한번 볼게요.
입에 침이나 바르시오. <laughs> 그럼 눈물 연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이씨, 지, 나왔습니다.
나왔어요?
네, 미소 진아의 눈물이.
예. 결과도 나왔습니다. 그 탈락이에요.
아이, 노출 연기할까 그랬나? 저기, 지금이라도.
나가세요.
네, 가자! 세계로 우주로! 안녕하시지요.
예, 반갑습니다. 성함이?
미품 진이옵니다.
미품진이라.
진아요, 진아. 미소 품은 진아.
아, 요즘 해품달 유행해서.
요즘은 품는 게 대세입니다.
미소진아 씨 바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
네.
주문 한번 받아보시겠어요?
네. 자, 탕수육, 대자, 중자, 소자 중 하나만 고르시오.
보자. 소자.
소자를 선택한 당신. 정말 생긴 대로 노는군요, 소자 양반. 와! 야! 맙소사.
뭐 하시는 거예요? 지금 저 약 올리려고 나오시는 거예요, 지금?
사실인 즉슨 저는 가게 홍보에 자신 있습니다.
홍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, 홍보.
자, 홍보비 10,000원짜리와 100만 원짜리 중 하나만 고르시오.
싼 거, 10,000원!
10,000원짜리 보여드리지요.
뭐 하시는 거예요? 바닥 더러워지게.
아, 젊음의 메카 홍대에선 다 이렇게 합니다.
아, 그거 다 쓰레기예요. 그러면 안 돼요.
아, 꼰대 스타일이시네.
아, 그럼 다른 거 100만 원짜리.
100만 원짜리 광고로 보여드리지요. CF for you.
어, 좋아요.
자, 카메라를 켜고. 우리 집 짜장 소스 비법은 아무도 몰라. 며느리도 몰라. 우리 집이 원종께 주는 대로 처먹어 이 새끼가. 이런.
아니, 뭐 욕을 이렇게 한 바가지를 그냥 걸걸하게 그냥.
코빅 반점으로 오시오.
가시오!